중국 갑조리그 주장전 어, 이세돌 구단의 십구 연승 대기록 중에 어, 여섯 번째 바둑입니다. 이제 상대는 류싱 선수인데요. 중국의 류싱. 어, 류싱은 당시 랭킹은 중국에서 이제 십삼 위였습니다. 십삼 위. 어, 생각보다 이제 만만치 않은 완력의 이제 소유자고요. 자, 근데 이제 류싱 대 이세돌, 이세돌 대 류싱의 바둑인데 이세돌 구단이 흑입니다. 근데 이제 이 바둑이 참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것은 어, 진짜 이세돌 구단이 잘 둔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차례인데 류싱은 이 왼쪽에 있는 이 백석점이 조금 외롭다. 얘네가 좀 공격을 당하면 괴로워질 수 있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실전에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자, 그런데 흑이 이세돌 구단이 여기를 이었어요. 그런데 이후로 백이 찬스가 없었어요. 백이 뭘 잘못 뒀을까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아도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제 초반에서부터 밀렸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세돌 구단 이후로는 찬스를 주지 않았다. 근데 잘 보시면 지금 바둑이 이 장면에서 일단 흑이 이 머리를 내밀어 놓은 이 세력이라고 할까요? 이곳 때문에 흑이 전체적으로 좀 바둑이 두터워요. 근데 이제 백이 그럼 집이 많아야겠죠. 흑이 두터우면. 근데 백이 보면은 여기에 이제 한 열 집가량, 그리고 밑에도 한 열 집가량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집이 없어요. 근데 이제 반대로 흑도 집이 많을까요? 흑도 집이 없어요. 여기도 뭐 열 집이 뭐 거의 안 되는 집이고, 그리고 이제 이 두터움인데, 근데 이 문제는 이 두터움을 이세돌 구단이 굉장히 잘 살렸다. 그 백이 이제 너무 집이 말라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사실 저는 이거 이 바둑을 어, 어디에서 백이 잘못 뒀을까? 그래서 인공지능으로 한번 돌려보니까는 이십오를 둔 수 기점으로 이후에는 찬스가 없어요. 아예. 신기하시죠? 저도 정말 신기했는데, 자, 근데 이제 이십사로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지금 흑의 집을 완전히 말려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백이 두는 작전은 여기 붙여라. 흑이 이제 빠져서 반발을 하면요, 끊어서 계속 이렇게 뻗어가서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어, 집이 좀 달라지죠. 이 상변의 세력을 살릴 수 있는 포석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흑도 이, 이 석점에 대한 공격이 뭐 제대로 먹히지 않으면은 어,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이제 흑이 지금 뭐 공격을 하기도 좀 애매하죠. 왜냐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가서 뭐 백이 이렇게 타개가 되어 버리면은 지금 여기 두 점 먹는 것도 남아있고, 그렇다고 뭐 이거를 그냥 먹자니 백이 뭐 이런 정도로 그냥 가볍게 날아갈까요? 이렇게 나가면은 음 이것은 이제 백도 포석이 할만하다, 인공지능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길 붙였을 때 그냥 이렇게 이제 호구로 막을까요? 호구로 뭐 넘겨주는 식으로도 두는 것도 참고도 있었는데, 어, 백이 이렇게 하고 이 석점을 타개하는 것이 훨씬 더 좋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초반에 이 날일자가 어, 약하니까 도와줬다라고 볼 수 있지만 흑이 왼쪽을 잇는 순간 초반 접전에서는 백이 완전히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전 좀 한번 가보실게요. 일단 쭉 보시면은 백이 뭐 잘못 둔 게 없어요. 저기 이제 눈사태, 큰 눈사태 정석이 벌어지죠. 음. 자, 이제 여기까지가 흔히 알고 있는 정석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꼬부렸는데, 어, 흑이 뭐 이거는 손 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런데 이제 아이고 이제 그냥 뭐 다른 데를 이렇게 굳혔다 하면은 있는 순간에 흑이 수가 두 수죠. 그리고 이제 백은 흑이 세, 백은 세 수니까 이거 이제 지기 때문에 흑이 받아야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요걸 이제 빠지고 이었어요. 이때 여기서 정석이 있습니다. 정석은 요걸 이제 끊어두는 거예요. 그럼 먹겠죠. 먹으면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이제 짚어두고 이을 때 이렇게 띄워두고요. 그럼 이제 백이 여기 이제 따는 게 지금 선수죠. 따는 게 지금 이제 수상전은 이 대 이지만 백이 양자충에 걸렸기 때문에 하나 따두고, 그 다음에 뭐 이쪽을 날일자 또는 한 발 더 가는 눈목자 이렇게 고려해서 행마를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이 진행도 나쁘진 않은데 이세돌 구단이 여기서 비틀어요. 무엇을 비트냐? 이세돌 구단이 이걸 끊는 수를 알고 있어요. 어 그냥 뭐야? 그냥 먹는 건 당했잖아요. 근데 실전에 이걸 그냥 먹습니다. 이걸 왜 그냥 먹을까요? 이걸 뻗어요. 점프 뛰죠? 그럼 이제 어, 이 오른쪽에 있는 백여섯 점이 약하니까 백도 이쪽을 행마할 때 이걸 붙이기 위한 공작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세돌 구단은 이걸 끊어두는 게 이렇게 실전처럼 행마했다 봤을 때 백이 따죠. 지금 이걸 악수라고 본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냥 이제 정석에서는 끊어두는 것이 선수를 뽑는 좋은 전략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도 좋은 수처럼 보이지만 이세돌 구단은 지금 이제 이 상변의 백이 완생을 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좌상귀 붙이는 수가 약해진다. 상변이 살아있기 때문에 흑이 뭐 이런 걸 붙여도 백이 뭐, 어, 뭐 손 빼진 않겠지만 손을 빼도 될 정도로 무방하다는 거죠. 그만큼 요렇게 이제 이 단 젖히는 걸 사실 보고 있는데, 요렇게 나왔을 때 이 상변이 살아있다면 흑이 이 단 젖히는 것이 별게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쪽을 뭐 이렇게 활용하고 뭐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이건 이제 흑이 너무나도 가치가 작은 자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이 여기서 어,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이걸 그냥 먹었다는 거, 이건 진짜 대단한 겁니다. 네? 보세요. 끊으면 선수예요. 그쵸? 끊으면 선수인데 이거를 갖다가 그냥 먹었다는 거는, 물론 백도 이제 이쪽을 두니까 했지만 어쨌든 끊어두는 것이 악수다 판단한 거예요. 정석에 있는 변화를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죠. 이런 것이 이제 이세돌 구단의 아, 참 멋있는 이 차별화죠. 차별화. 정석을 스스로 분석해서 이 끊는 게 악수라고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붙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래서 인공지능은 어떻게 판단할까? 저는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 이게 그냥 먹은 게 이상하지 않을까? 근데 인공지능은 이걸 끊으래요. 이거를 근데 먹을 때 이거를 빠지라고 합니다. <laughs> 야. 그리고 이제 뛰게끔 만들고, 그때 이제 뭐 이쪽 행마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이렇게 붙여서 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거 참 사람의 생각으로 이거를 생각할 수 있다면 참 대단하지만은, 그러니까 이걸 끊어두고 손 빼는 것까진 괜찮은데 이걸 빠져라. 왜냐면 이 상변백을 괴롭히자. 이걸 뛸 때 붙이는 콤보로 젖히면 젖혀서 이 콤보로 이 백을 괴롭히는 것이 좋은 작전이다 라고 인공지능 이야기하고 있는데, 거의 뭐 준인공지능인 이세돌 구단은 이거를 끊어놓지 않고 이쪽을 간 다음에 이걸 선수 하나 해놓고 붙이고 젖히는 이 작전. 아, 참 멋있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흑이 이런 강력한 작전이 바탕이 되는 것이, 아까 여기가 이제 이어진 것 자리를 백이, 어, 흑이 이었을 때 백이 이제 손을 뺄 수밖에 없었죠. 이 상변을 못 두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세돌 구단 이쪽의 작전을 계속 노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어 그 인공지능은 요 팔십구로 됐을 때 거의 바둑이 뭐 팔 대 이 정도로 흑이 뭐 좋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한번 그 이유를 살펴보시면요. 지금 이제 요 밑에 백집은 한 몇 집이라고 봐야 될까요? 한 열 집이 좀 넘어요. 실전에도 좀 나오지만은 나중에 백이 뭐 이런 데 다른 데 뒀다 하면은 붙이고 젖혀야 돼요. 그럼 또 붙여요. 또 막아야 돼요. 그럼 단수 치고 요런 게 이제 다 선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집이 큰가요, 작은가요? 작죠? 요게 아주 얄쌍합니다. 얄쌍. 요게 이제 한 열두 집, 뭐 열다섯 집이 안 되니까 열 집은 넘는데, 여기는 나중에 흑이 여기 또 치중을, 이쪽을 치중을 가면 이 집이 좀 줄어들어요. 근데 이제 간단하게만 보면은 많이 봐주면 여덟 집인데, 여덟 집은 이제 완전 백 입장에서만 봐준 거고 한 일곱 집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변은 지켜야 되니까 한 여섯 집. 그럼 이제 어, 일곱 집, 여섯 집, 열세 집. 이거 더하면 그치, 스물다섯 집. 자, 그럼 스물다섯 집 정도예요. 그리고 이제 어, 보시면은 지금 이 돌이 하나 있어서 그런데 이건 제가 하나 그냥 놓은 거고, 요 백과 이 백은 백한테 플러스가 되는 돌일까요? 마이너스가 되는 돌일까요? 마이너스가 되는 돌입니다. 지금 이제 별로 집이 안 나고 되려 흑이 실전에 보시면은 이렇게 뒀어요. 어, 역시 이세돌 구단이 이걸 선수 다 활용해 놓죠? 이렇게 하고 다가갑니다. 이거 다가갔을 때 얘네가 못 살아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어, 간접적으로 보강은 했지만은 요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흑이 자꾸 집이 불어나는 것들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거는 백돌들이 이게 마이너스다. 근데 집이 많냐 적냐 얘기했을 때 이십오 집밖에 안 돼요. 하면은 덤까지 하면 뭐 삼십 집이 좀 넘는데, 그럼 흑집은 보시면 확정가만 봤을 때 여기 여덟 집 있죠? 여기 두 집 있어요. 열 집. 그리고 한, 여기도 한, 여기도 한 여기까지 쳐서 한 열 집. 그럼 이제 이십 집인데, 어, 이 두터움이 아까부터 초반에도 계속 판단했던 이 형사 판단에서 이 두터움 때문에 백이 계속 힘을 못 쓴다는 거야. 왜냐면 지금 눈으로만 봤을 때는 흑이 집이 없어 보이지만은 계속 불어나는 이 공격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압박으로 오죠? 그 백이 지금 요렇게 해서 제일 이상적인 거는 백이 요렇게만 집을 지을 수 있으면 좋겠죠. 근데 이세돌 구단이 그걸 가만히 당연히 냅두질 않죠. 자, 일단은, 어, 류싱도 이 좌하에 있는 흑을 끊으면서 좀 압박을 일단 좀 주려고 하고 있어. 그래야지 이 두 점도 약하니까. 근데 생각보다 이 백의 자충들이 많이 차 있어요. 지금 보이진 않지만 요런 게 됐을 때 여기가 이제 선수가 들으면 이 두 점이 생각보다 좀 덜 약하죠.
한 대 때리고, 어, 지금 보시면 이세돌 구단이 이런 것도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배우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거 이제 이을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으면 너 내가 끼우는 거 있어. 이렇게 외치는 거죠. 그럼 이제 그냥 살기 전에 이렇게 사실 그냥 붙이면, 붙이면 살 수 있죠. 근데 이제 사는 것이 아니라 되려 압박을 준다는 거. 주변에 이제 두터움을 잘 활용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류싱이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자충이 차 있으니까 뭐 이거를 막 뭐 이렇게 가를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이렇게 되지만 힘을 쓸 수가 없으니까 일단 한 발 지켜놨습니다. 하지만 느리죠? 어, 이세돌이 바로 끼웠고요. 자, 이렇게 하니까는 보시면 아까 여기 열 집이라고 했지만 이게, 이게, 이게 들어가는 순간 이제 뭐 열 집이 넘어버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터움을 활용해서 집을 일순간에 뭐 기하급수에 가까운 정도로 막 늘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도 지금 붙죠? 그럼 아까 열 집이었는데 거의 뭐 열다섯 집 형태에 넘어가는 순간 또 뭐 이십 집이 돼버리죠. 와중에 끊기니까. 이거 뭐 류싱이 이 바둑을 두면서 얼마나 괴로웠을지 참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류싱이 지금 이제 이 대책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뭐 들어가도, 음, 들어가도 지금 이제 중앙이 사실 이게 이거 못 살아있죠. 여기도 못 살아있고 바둑이 너무 어, 소위 이제 고수들은 이런 걸 걸레쪼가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금 너무 엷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세돌 이쪽만 갈라놔도 이런 가르는 식으로만 짜도 대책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류싱은 일단 이 두 점이라도 어떻게 먹거나 아니면 이쪽 진출을 해서 흑집을 부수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하지만 이세돌 구단이 집을 짓는 정도로도, 그러니까 여기를 젖혔을 때 류싱이 이제 바둑이 좀 후퇴했겠죠. 근데 이세돌 구단이 여기를 뭐, 어, 지켜두기만 해도 바둑은 흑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까 계산에 없었던 이런 집들이 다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이세돌 구단이 확실히 지금 그 주변이 두텁기 때문에 전투를 물러설 이유가 없어요. 지금 여기도 못 살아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우여곡절 끝에 이 전투를 하면서 이 다섯 점을 먹긴 먹었습니다. 먹긴 먹었지만, 어, 지금 사실 이 백, 뭐 대마를 거의 이제 포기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해서 이세돌 구단이 백칠십삼 수 만에 흑 불계승을 거두었습니다. 어, 근데 이 바둑의 이제 놀라운 점은 이십오 수 이후로는 찬스가 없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어, 이 수. 이걸 이은 다음에는 백이 찬스가 없다는 것이. 근데 이제 상변 이 전투가 진행이 되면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정석이지만 주변 상황에 따라서 이거를 이제 끊어 놓으면은 선수인데 이게 악수라고 보는 거죠. 백을 괴롭혀야 되는데 이거를 악수를 두지 않고 그냥 둠으로써 두니까. 그런데 놀라운 건 인공지능도 비슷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끊어놓고 빠져라. 야. 끊어놓고 빠져서 뛸 때 공격. 근데 이세돌 구단은 그냥 먹고 해놓, 해놓고 공격. 어. 어, 아주 배울 점이 많은 바둑이었는데요. 이세돌 구단이 두터운 바둑을 활용해서 어, 백의 집이 상당히 적은 가운데 두터움을 활용해서 바둑을 손쉽게 제압하는 한 판이었습니다. 음, 다음 또 칠 연승에는 어떤 바둑을 보여줄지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